휠체어를 타야 하는 장애인들이 인도가 아닌 도로로 내몰려 교통사고가 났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종종 들려옵니다. 이럴 때마다 관계기관은 점검과 대책을 세우겠다며 같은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런 대책들이 제대로 마련돼 적용되고 있을까요? 김석진 기자가 휠체어를 직접 타봤습니다.
휠체어를 이용하는 장애인들이 이동할 때 어떠한 불편한 점이 있는지 제가 직접 휠체어를 타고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지관을 나서자마자 출발부터 불안합니다. 방향 조절부터가 쉽지 않습니다. 공원으로 가는 길, 사괴석이 나타나자 휠체어 바퀴가 요동칩니다. 조그만 홈에라도 빠지면 바퀴가 헛돌기 일쑤입니다. 5센티미터도 안 되는 턱만 나타나도 방향을 돌려야 합니다. 낮은 경사를 오를때면 온몸에 힘을 줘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중심을 잃으면 사고로 이어집니다. 횡단보도 앞에선 불법 주차 차량으로 둘러가야 했습니다. 최종 목적지까지의 거리는 약 1km. 반도 채 못 왔지만 이마엔 땀방울이 맺혔습니다.
거리상 얼마 되지 않는 거리였지만은 뒤에서 보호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마 이 길은 쉽게 건너가지 못할 것이다, 다니지 못할 것이다.
인도가 아닌 도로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곳도 있습니다. 경사가 너무 심해 전동 휠체어도 피하는 곳입니다. 물을 사러 들른 편의점은 입구에서 주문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예, 이 터 앞에 이렇게 그 경사로 같은 건 없나요? 없어요?
설령 안으로 들어간다 해도 휠체어가 다닐 공간이 없습니다. 식당 앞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주차 차량 사이로 휠체어가 빠져나갈 곳이 없습니다. 그나마 발판을 만들어 둔 곳은 경사가 심해 오르기가 어렵습니다. 걸어서 30분이면 다 봤을 일인데 무려 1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지체장애인들이 이동하기 위해서 보도블록이나 인도에 위험한 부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명사를 초청해서 직접 느껴보고 이것들을 정책에 반영해서 개선할 수 있도록.
직접 체험해보지 않고선 느낄 수 없는 불편함들. 이 작은 불편함이 장애인들에겐 생명까지 위협하는 큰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석진입니다.